전문가 연결해 일본 하야부사2 탐사선의 소행성 탐사 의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주환경연구소 이태영 소장 전화로 연결돼 있습니다. 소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일본 하야부사2의 목적지가 화성과 지구 사이에 있는 소행성이라고 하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특징을 지닌 소행성인가요?
네네. 네, 이 소행성은 지름이 한 900m 정도 되는 좀 자그마한 소행성입니다. 주로 성분이 이 탄소로 돼 있는 탄소질 소행성으로 알려져 있고요. 지구와 화성 사이이기 때문에 한 1년 반 정도에 한 번씩 태양을 도는 그런 소행성입니다.
네. 탐사선의 목적이 유기물 채집이라고 들었는데요. 어떤 과정을 통해서 유기물을 얻는지 궁금합니다.
네네.
실제 착륙도 이루어지는 겁니까?
네, 일단은 이 탐사선이 소행성 가까이 접근해가지고 구리폭탄을 떨어뜨립니다. 그럼 표면에 이제 그 크레이터, 운석 분화구가 생기겠죠. 거기에 이 송골매, 이 하야부사라는 뜻이 송골매입니다. 매가 먹이를 낚아채듯이 잠깐 내려와서 바로 그 파편을 수집한 다음에 바로 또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 착륙은 하지만 착륙했다 있는 시간은 뭐 1, 2초밖에 안 되는 짧은 시간 동안에 시료만 채취해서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한 3번 정도 착륙을 합니다. 한 1년 반 동안 돌면서 3번 정도 착륙을 시도해서 3번 정도의 시료를 채취하게 되겠습니다.
네, 하야부사2는 다시 지구로 귀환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어떤 경로를 통해 돌아오며 또 얼마나 걸리게 됩니까?
네네. 네, 총 이 여정이 50억 킬로미터쯤 됩니다. 근데 갈 때는 한 3년 정도 걸리지만 올 때는 이 소행성과 지구가 가까워졌을 때 돌아오기 때문에 한 1년 정도의 기간 동안에, 짧은 시간 동안에 지구에 돌아올 수 있습니다. 지구에 착륙하는 것은 아니고 지구 대기권 근처에 와가지고 호주 상공에서 이 샘플이 들어있는 그 캡슐을 지상으로 떨어뜨린 다음에 다시 또 이 하야부사2는 우주로 날아가서 탐사를 계속하게 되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과거 하야부사1이 발사된 뒤 통신이 끊겼다가 극적으로 귀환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네, 일본이 하야부사 1과 2를 통한 소행성 탐사를 계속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물론 이제 우주 강국이 되겠다는 그런 열망도 크겠죠. 하지만 이제 이 화성 탐사라든가 혜성 탐사에 비해서는 이 소행성이 거리가 가깝기 때문에 예산이 많이 들지 않고 또 굉장히 이게 중력이 약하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굉장히 고기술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우주 강국이 되겠다는 목적으로 이 일본 자체가 이 소행성 자체를 타겟으로 해가지고 계속 거기에 좀 집중하는 것 같습니다.
아, 네. 앞서 혜성 탐사선 로제타호의 근황은 어떤지 궁금합니다. 필레는 여전히 동면 상태인가요?
네, 그렇죠. 아직 이 충전이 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내년 초까지는 계속 동면 상태일 것 같고요. 최근 들어서 로제타의 그 연구 결과들이 계속 발표되고 있습니다. 혜성에서 그 밝혀진 그 물의 성분들이 지구에 있는 물 성분과는 좀 틀리다. 중수소 비율이 틀리기 때문에 지구 물의 기원이 혜성 아니면 소행성이라고 생각이 됐는데 로제타의 최근 이 연구 결과에 의하면 혜성보다는 소행성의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이번에 그 하야부사 탐사가 더 기대될 수도 있고요. 아무튼 이 로제타는 계속적으로 이 67P 혜성 주위를 돌면서 필레가 깨어날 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좀 더 기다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